네, 오늘은 한국 제약바이오 mRNA 백신 개발의 현 주소에 대해 알아보는 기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기업들이 mRNA 기반 바이러스 예방 백신 및 암치료 백신 개발에 경쟁적으로 나서고 있고, 국내 기업들도 뒤질세라 mRNA 플랫폼을 확보, 연구, 임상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올해 mRNA 기반 코로나19 다가 백신의 3상 결과를 앞둔 셀리드가 대표적입니다. 아이진과 에스티팜 등도 코로나19 타깃용 mRNA 백신의 국내외 임상을 진행하고 있고, GC 녹십자는 캐나다 아키타스 테라퓨틱스로부터 mRNA 운반체인 지질 나노입자 기술을 확보, 관련 백신 신약을 앞당기겠다는 포부입니다. 2020년 12월 긴급 사용 승인된 mRNA 백신을 따라잡기 위해 이듬해부터 한국을 포함한 세계 각지 기업들이 후발물질 개발에 뛰어들었지만 핵심 요소 기술인 LNP 특허에 접근하지 못하는 상황이 불거졌습니다. 화이자 관계사인 아키타스와 모더나, 캐나다 아비틱스 바이오파마 등이 LNP 관련 특허권을 두고 다투면서 다른 기업에서 그 사용권을 허용하지 않은 것입니다. 당시 국내에서 코로나19 mRNA 백신 개발을 시도한 기업들 사이에서는 LNP 사용권에 대한 문의를 남겨도 답변조차 오지 않는다고 고충이 있었습니다. mRNA 플랫폼 확보한 셀리드, 아이진, 에스티팜. 현재 셀리드와 아이진, 에스티팜 등이 일부 K제약바이오 기업이 mRNA 플랫폼, 이 mRNA 전달 플랫폼을 자체적으로 확보해서 임상 가도를 달리는 중입니다. 우선 셀리드는 코로나19 다가 백신 후보 물질 ADCLD COVID-19-1에 대해 한국과 필리핀, 베트남 등에서 글로벌 임상 3상을 진행하고 있고, 해당 물질은 코로나19를 일으킨 원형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의 오미크론 변이주를 예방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셀리드 측은 mRNA 전달체로 별다른 특허 이슈가 없는 아데노 연관 바이러스 AAV를 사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LNP가 특허가 걸려 있는데 이 셀리드는 아데노바이러스 벡터로 인해서 백신을 개발하고 있고, 지금 이거의 수출로 주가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지난 12일 한국거래소에서 진행한 기업 설명회에서 신강수 셀리드 책임연구원은 연내 임상 3상을 마치고 품목 허가를 신청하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화이자 등의 변이주 백신 대비 절반 수준의 가격 경쟁력을 확보해 시장성을 확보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이진은 mRNA 기반 코로나19 다가 백신 EGCOVID2에 대해 호주 내 임상을 진행 중입니다. 회사는 이미 기존 코로나19 우한주에 대한 mRNA 백신 후보 물질인 이지코비드에 대한 국내 임상 1상도 마쳤지만 사업성을 이유로 현재는 우한주와 변이주를 함께 예방하는 다가 백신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아이진은 mRNA 백신 전달체로 LNP가 아닌 자체 확보한 양이온성 리포좀을 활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밖에도 에스티팜은 지난 14일 mRNA 방식의 코로나19 백신 후보물질 STP2104의 임상 1상 중간 분석 결과 기존 백신 대비 뛰어난 중화항체 형성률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회사는 자체 확보한 mRNA 유전체 발현을 촉진하는 capping 기술, SmartCap LNP 기술을 접목해 STP2104를 개발했으며 이 물질 1상 최종 결과는 2025년 상반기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일각에서는 국내사의 mRNA 백신 후보 물질이 글로벌 기업이 이미 성공한 코로나19 백신에 국한돼 사업성이 떨어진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mRNA 백신 개발업체 관계자는 코로나19 mRNA 백신을 상용화, 자체적으로 확보한 mRNA 플랫폼을 검증받는 것이 중요하다며 현재로서 우리가 시장을 선도하는 것은 어불성설이라고 합니다. 우선 바이러스 분야 mRNA 백신을 따라잡아야 한다고 말했고, 이어 글로벌 기업이 mRNA를 통해 암치료 백신 등 다른 분야로 확장하려는 시도가 성공하면 우리도 그 길에서 틈새 적응증과 물질을 발굴해 개발을 시도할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아키타스와 손잡은 녹십자 mRNA 백신 치료제 동시 개발. 백신 분야 전통 제약사인 GC녹십자는 아키타스와 협력해 mRNA 백신 개발을 수행하겠다는 각오입니다. 지난해 3월 GC녹십자는 아키타스와 mRNA 백신 또는 치료제 등의 개발을 위해 LNP 기술 도입 및 옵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회사는 인플루엔자 4가 백신 후보물질 GC4002B를 확보해 비임상을 수행 중입니다. 추가로 숙산 알데히드 탈수소 효소 결핍증을 치료할 mRNA 신약 후보물질도 발굴하고 있습니다. GC녹십자 관계자는 글로벌 기업이 이미 mRNA 인플루엔자 백신 3상을 시도하고 있지만 이런 백신은 매년 유행할 수 있는 변이가 달라 백신으로 새롭게 구성해야 한다고 하며 한번 개발에 성공하면 꾸준히 신규 제품을 만들어 시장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2020년부터 mRNA 기반 인플루엔자 1가 백신 GC3117A를 발굴해 임상 진입을 했지만 시장 대응을 위해 이를 활용한 4가 백신 GC4002B로 대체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어 글로벌 시장에서 mRNA 확장성이 부각되고 있으며 기존에 연구해온 SSADHD라는 희귀질환 대상 mRNA 신약 발굴 연구에도 박차를 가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에스티팜, GC녹십자, RNA CDMO도 속도. 에스티팜과 GC녹십자는 mRNA를 포함한 RNA 위탁개발 생산 CDMO 사업에도 뛰어들고 있습니다. 에스티팜은 여러 RNA의 핵심 소재인 올리고뉴클레오타이드 CDMO 사업을 활발하게 펼치는 기업입니다. 회사에 따르면 2023년 올리고뉴클레오타이드 사업 매출은 1,696억 원으로 전체 매출 2,841억 원의 59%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지난해에는 에스티팜이 보유한 RNA 원료 제조시설이 cGMP 인증을 획득, 글로벌 수준에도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에스티팜은 지난 5일 바이오 USA 2024에서 유전자 교정 도구인 크리스퍼 캐스9 CDMO 플랫폼을 본격화한다고 밝혔습니다. 크리스퍼 캐스9은 가이드 RNA, gRNA인 크리스퍼와 절단 단백질인 캐스9의 복합체입니다. 회사는 크리스퍼와 캐스9을 발현시키는 mRNA 등에 대한 CDMO 수요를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김경진 에스티팜 대표는 gRNA, mRNA, LNP 등 크리스퍼 캐스9 시스템의 구성 요소를 모두 할 수 있다고 하며 시간과 비용을 절감하는 제조 환경을 부각해 사업을 확대하겠다고 전했습니다. GC녹십자는 지난해 11월 전라남도 화순에 위치한 mRNA 공장을 본격 가동하기 시작했으며 해당 시설을 통해 임상 1 이상 수준의 mRNA 신약 후보 물질의 CDMO가 가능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